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입니다. 경북 동해안은 밤사이 비가 내렸습니다. 오전까지 내리다가 차츰 그치겠지만 내일 아침부터 오후 사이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습니다. 동해안은 모레까지 강한 바람이 불겠고 당분간은 해안가 안전사고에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조주경 기상캐스터입니다.
밤사이 비가 내리고 지금은 약하게 내리는 곳이 있겠지만 오후부터는 차츰 그치겠습니다. 오늘은 바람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일본 쪽 저기압의 반시계 방향으로 불어드는 바람과 우리나라 북동쪽 고기압에서 불어드는 바람이 서로 겹쳐지면서 강한 동풍을 불어넣기 때문입니다. 현재 동해 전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고요. 울릉도와 독도에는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 나오실 때 옷차림에 신경 더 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경북 동해안에는 흐린 하늘에 오전까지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이십이 도에서 이십사 도까지 오르면서 어제와 비슷한 기온 보이겠습니다. 울릉도와 독도는 오전까지 비가 내리다가 오후에는 흐리기만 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울릉도 이십일 도, 독도 이십이 도입니다. 동해상에서는 이번 주까지 너울성 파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전해상에서 최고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비가 소강 상태에 들겠지만 내일 새벽부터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들어 있습니다. 이 비가 그친 뒤에는 다음 주 내내 맑은 날씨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요양병원 내 코로나 확산세가 무섭습니다. 어제 포항과 경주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 네 명이 추가됐는데 포항 휴요양병원에서만 확진자 세 명이 나왔습니다. 포항시는 추가 감염 차단을 위해 휴요양병원 입원 환자 가운데 쉰다섯 명을 지역 내 다른 요양병원으로 옮겼습니다. 이규설 기자입니다.
병실 내 집단 감염이 발생한 포항휴 요양병원. 방호복을 입은 의료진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며 코로나십구 검체 검사를 합니다. 확진자 일곱 명 모두 요양병원 오 층에서 발생한 상황. 포항시는 침상이 다닥다닥 붙어있는 요양병원의 특성상 밀집도를 낮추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하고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환자가 집중 발생한 요양병원 오 층은 현재 코호트 격리 중이며 여덟 개 병실에 마흔여섯 명이 입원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층과 삼 층 환자 쉰다섯 명을 다른 요양병원으로 옮기고 삼 층 전체를 비워 오 층 환자를 분산 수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오 층에서만 시행하던 코호트 격리는 삼 층까지 확대됩니다.
잠복기를 고려하면 앞으로도 더 확진자는 나올 거고요. 그렇지만 이런 밀집도를 낮추고 아크릴판을 어, 하는 조치를 통해서 추가로 지금 잠복기에 있는 사람 말고 추가로 전파되는 것은 많이 막을 수 있을 거리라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경주에서는 동촌동에 거주하는 육십 대 여성이 코로나 양성 판정을 받아 경주 지역 누적 확진자는 여든여덟 명으로 늘었습니다.
를 전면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다 보니 감염 차단을 위한 대책도 한층 강화됐습니다.
외출이나
포항시는 보건소에서만 실시하던 취약계층 독감 예방접종을 관내 모든 의료기관에서 할 수 있도록 조치해 많은 시민들이 모이지 않도록 신경 쓰고 방문 판매업 집합금지 행정명령 대상을 기존 네 곳에서 백팔십삼 곳으로 확대했습니다.
확진자 발생 시 검체 대상자의 폭을 대폭 넓혀감과 아울러서 시민 여러분께서 불안해하시지 않도록 확진자 동선도 더욱 상세히 공개하겠습니다.
포항시는 또 감염 차단을 위해 바이러스 차단 성능이 우수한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 착용을 권장하는 한편 병원과 사회복지시설 종사자들은 퇴근 후 음식점과 카페 이용을 자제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MBC NEWS 이규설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유봉산업이 포항의 전국 최초로 산업 폐기물 매립장을 조성했는데요. 이후 네이처 이엔티의 전신인 동양에코가 이 매립장을 인수해 운영 중인데 최근 매립장 증설을 추진하면서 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박성아 기자입니다.
포항시 남구 대송면에 위치한 폐기물 매립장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유봉산업이 전국 최초로 산업 폐기물 매립장을 조성한 곳입니다. 이후 지난 이천삼 년 네이처 이엔티의 전신인 동양에코가 이 매립장을 인수해 지금껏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폐기물 매립장에는 이런 염색 슬러지 등 총 사백삼십육만 세제곱미터의 폐기물이 묻혀 있습니다. 그런데 올해 초부터 네이처 이엔티가 매립장 증설 사업을 본격 추진하고 있습니다. 기존 매립장과 인접한 과거 공원 부지를 이용해 매립장 용량을 오백육십오만 세제곱미터 늘려 앞으로 이십 년 동안 폐기물을 더 매립하는 게 사업의 기본 계획입니다. 업체 측은 기존 매립장의 안정화를 위해 이번 사업을 추진한다는 입장입니다.
옛날에 불안정했던 것들을 안정화시켜서 이쪽으로 옮겨서 매립을 하고 그 옮긴 공간에다가 저희들이 매립장을 하겠다는 것이죠.
기존에 매립된 염색 슬러지가 고형화되지 않아 제방 붕괴 등 환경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며 매립장 증설이 근본적인 해결책이라고 주장합니다.
재난위험 D등급을 받은 이후에 그 이송 매립지 확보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송 매립을 위해서는 부득이하게 저희들이 과거에 매립, 매입한 부지를 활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재 이 매립장 증설 사업에 대해 대구지방환경청의 환경영향평가와 주민 의견 수렴이 진행되고 있지만 인근 주민들의 환경권 침해와 특혜 의혹까지 일면서 사업 추진에 큰 논란이 예상됩니다. MBC NEWS 박성아입니다.
앞서 보셨듯이 네이처 이엔티는 매립장 증설이 불가피하다는 입장이지만 인근 주민들은 받아들일 수 없다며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매립장 반경 삼 킬로미터 이내에 오만여 명의 포항 시민들이 살고 있는데 심각한 환경권 침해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더구나 삼십 년 넘게 지속되어 온 매립장을 행정당국이 또다시 이십 년 더 연장해줄 경우 이는 특혜로 볼 수밖에 없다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장미쁨 기자입니다.
포항시 남구 오천 문덕지구는 이천 년대 대규모 주거 밀집단지가 들어서면서 현재 오만 사천여 명의 주민이 살고 있습니다. 네이처 이엔티와 이 주거 밀집지와의 거리는 불과 이, 삼 킬로미터. 특히 폐기물 매립장에서 불과 일 점 사 킬로미터 거리에 경북에서 학생 수가 가장 많은 초등학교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모든 유해물질이 가장 치명적인 아이들한테 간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포항시나 대구환경청은 절대 허가를 내줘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기존 매립된 염색 슬러지를 안정화하기 위해 매립장을 증설한다는 네이처 이엔티의 논리도 수익을 위한 꼼수에 불과하다고 주장합니다. 매립장 증설로 이십 년이나 매립 기간이 늘게 되면 업체는 막대한 이익을 챙기게 되는 반면 피해는 고스란히 포항 시민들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증설안과 맞물려서 그리고 또 지금 토지계획 변경과 맞물려서 지금 나오기 때문에 그동안 몰랐던 주민들은 이거는 안정화를 시키는 게 아니고 증설을 위한 하나의 꼼수같이.
지난해 십일월 네이처 이엔티의 매립장 증설을 위해 포항시가 과거 공원 부지를 폐기물 처리 시설로 용도 변경해 준 것도 사실상 특혜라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사업자의 안정화 조치가 의무사항임에도 불구하고 공원부지를 해제해 가면서 추가 증설을 하는 것은 사실상 특혜에 가깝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환경단체는 이전부터 산업 폐기물 처리 등 환경 문제로 고통을 겪어온 오천읍 주민들을 무시하는 처사라며 포항시를 비판했습니다.
이미 매립 용량이 다 차 있는 상태라면은 어, 제대로 된 안정화를 신경 써야 될 일이지, 그냥 육매립장이 D등급을 받았다고 해서 오히려 더 큰 매립장을 만들어주는 허가의 길을 터줬다는 건 도대체 어떤 의도인지.
이에 대해 포항시는 해당 매립장은 위험시설 D등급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시설 개선을 위해 해당 부지를 폐기물 처리 시설로 결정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미 삼십 년 넘게 운영돼온 매립장, 오만여 주민들이 사는 곳에 앞으로 이십 년 더 매립 기한을 연장해주는 게 과연 타당한지 근본적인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MBC NEWS 장미쁨입니다.
어제 포항시 전역이 태풍 피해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되면서 피해 주민들은 다양한 직간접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사유재산 피해의 경우 전파 천육백만 원, 반파 팔백만 원, 침수는 이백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고 태풍 피해 주민에 대해선 세금 납부 연장 및 건강보험료 경감 혜택이 주어집니다. 또 전기료와 통신요금, 도시가스 요금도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경주시는 연말까지 경주페이 이백사십억 원어치를 추가로 발행하기로 했습니다. 선불 충전식 상품권인 경주페이는 지난 유월 이백억 원을 출시해 백구십육억 원이 사용됨에 따라 추석을 맞아 추가로 발행하기로 했습니다. 경주페이는 모바일 앱이나 대구은행과 농협 등 지정 금융기관에서 신청 발급받아 사용할 수 있으며 발행 금액의 십 퍼센트를 캐시백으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경주시가 양동마을 관람료 수입 가운데 마을 운영위원회 보상금으로 지급하는 비율이 기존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로 늘어납니다. 경주시의회는 경기 침체와 코로나십구 여파로 양동마을 관람객이 줄면서 마을 운영위원회 기금이 부족해지자 안동 하회마을과 같은 수준으로 조례 개정안을 의결했습니다. 양동마을 운영위원회는 보상금으로 마을 관리와 장학복지 사업 등에 사용하고 있는데 올 들어 관람객이 지난해보다 칠십칠 퍼센트 줄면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통합신공항과 연계해 지속 가능한 동해안 발전 방향과 새로운 소득 기회, 기회 창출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통합신공항은 포항 영일만항을 중심으로 공항과 항만, 철도로 이어지는 트라이포트 복합 물류체계 구축 실현을 통해 새로운 동해안 시대를 여는 계기가 될 걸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도는 오백삼십칠 킬로미터 동해안의 글로벌 관광 허브 구축과 체험형 휴양 관광 벨트 조성 등 통합 신공항 시대에 경북 동해안이 새로운 성공 모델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콘텐츠를 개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북도는 시군을 대표하는 야경 노을 명소와 야간 관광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경북 야경 명소 오십이 선 홍보 리플릿을 제작해 주요 관광 안내소 등에 배포합니다. 경, 경주 동궁과 월지, 포항 영일대 해수욕장, 영덕 축산항, 울진 왕피천 은어다리, 울릉 천부 일몰 전망대와 천부항 등 동해안권과 북부권 등 네 개 권역별로 나눠 야경과 노을 명소를 구분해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포항 MBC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